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2023년 한 해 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모두 매일 매 순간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새해 덕담으로 시작을 해봤는데요. 2023년 새로운 한 해가 또 힘차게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즐거운 일, 행복한 일, 웃을 일 등등 해서 좋은 일들이 아주 겹겹이 쌓이시라는 의미에서 양파로 피를 맑게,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요, 지방 배출을 돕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그 전에 혹시 아직 안 하신 분이 계시면 저희 건강한동행TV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소중한 분들도 다 같이 보시라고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우리 주변에 있는 음식만 가지고도 우리 모두 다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양파의 효능 이런 얘기를 하기 전에 일단 양파 맛부터 우리가 한번 생각을 좀 해보면요. 양파에서 무슨 맛이 나죠? 우선은 좀 맵죠? 양파 드실 때 코가 좀 매운데 양파 껍질 벗길 때는 눈까지 매워요. 근데 양파를 오래 볶거나 끓이다가 보면 의외로 단맛이 아주 강해지죠. 제가 예전에 집에서 엄마한테 요리 배울 때 저희 집은 찌개에 양파를 잘 안 넣거든요. 그때 엄마가 하는 말이 국이나 찌개에 양파가 들어가면 들큰한 맛 때문에 국물 맛 배린다고 하셨어요. 근데 양파가 매운맛, 단맛만 있냐면 또 그건 아니거든요. 그 특유의 감칠맛도 있고 짭조름한 느낌도 나고 느끼한 거 잡아주는 상큼한 맛도 있고 참 다양합니다. 그만큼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다는 얘기니까 여러모로 우리 몸에 진짜로 좋습니다. 양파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40년 넘게 사망 원인 1위에 올라 있는 게 뭔지 잘 아실 거예요. 한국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1위, 암입니다. 항암 치료라는 단어만 들어도 덜컥 겁부터 나고요. 또 치료비 부담 때문에 가족한테 폐 끼친다는 생각도 여간 힘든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항암식품에 대해서 관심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그런데 양파가 항암식품 중에서 거의 최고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전 미국의 한 연구팀이 있었는데 스위스랑 이탈리아 사람을 대상으로 조사를 좀 해봤대요. 그랬더니 어떤 두 가지 음식을 많이 먹을수록 암 발생 위험이 낮아졌다는 걸 알아냈답니다. 그 두 개 중에 하나가 바로 양파입니다. 어떤 음식이 항암 효과가 더 좋냐, 뭐가 제일 좋냐 이렇게 순위 매기는 게 저는 큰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어차피 골고루 다 먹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학자들도 이런 게 많이 궁금했었는지 비교 실험을 한 게 있습니다.
시금치랑 양배추도 항암식품으로 인기가 많은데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라는 곳에 실렸던 논문을 보면 양파 추출물의 암세포 증식 억제 효과가 시금치나 양배추보다 뛰어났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파의 항암 효과가 왜 이렇게 좋냐 여기저기서 엄청 연구를 했겠죠? 그랬더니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걸로 알려지게 됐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퀘르세틴이 항암 기능 말고도 정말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바로 우리 혈관을 깨끗하고 튼튼하게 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혈액순환이라는 게 정말 너무 중요하잖아요. 산소랑 영양분이 우리 몸 구석구석에 잘 전달이 돼야 하니까요. 노폐물도 빨리빨리 제거를 해야 되고요. 근데 우리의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골칫덩어리, 중성지방이 혈관 속을 휘젓고 돌아다닙니다. 중성지방이 혈액순환도 방해하지만요, 동맥경화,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의 주범이거든요. 그런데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 중성지방을 분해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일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연구 결과가 나온 적도 있는데요. 3개월 동안 양파 농축액을 먹었더니 중성지방이 30% 넘게 줄어들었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양파 먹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저는 밥 먹을 때 다른 반찬이랑 같이 생으로 먹는 편인데요. 그런데 오늘은 양파의 매운맛을 몸에 좋은 성분으로 바꾸면서 중성지방 수치를 잘 낮춰준다는 대추를 같이 넣어서 대추 양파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일주일치 끓여놨다가 추울 때 한 잔씩 데워서 드시면 참 좋겠죠. 이 대추 이야기를 하려면 또 이게 말이 너무 길어질 수 있는데요. 대추에 시토스타놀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얘가 심장병 예방에도 좋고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 양파랑 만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물은 1리터 정도 준비하고요. 양파는 1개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추는 대여섯 개 정도 넣을 거고요. 대추는 구석구석 깨끗이 잘 씻겨준 다음에 씨를 빼고 4등분 정도로 잘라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사실 양파 썬 거랑 대추 넣고 1시간 정도 푹 끓이면 되는 건데요. 그런데 딱 두 가지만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양파 껍질도 같이 넣자. 두 번째, 양파를 썬 다음에 바로 넣고 끓이지 말자.
우선 아까 말씀드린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껍질에 제일 많다고 하거든요. 뭐 오죽하면 양파 껍질 차만 따로 팔겠어요. 중요한 건 두 번째인데요. 양파를 썰거나 으깨서 조직을 파괴시키면 알리신이라는 물질이 나오거든요. 이게 양파나 마늘에서 나는 알싸한 매운맛의 주범입니다. 그런데 얘를 뜨겁게 가열하면 아조엔이라는 성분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혈전이 생기는 걸 막아주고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이해가 좀 되시죠? 그러니까 알리신이라는 성분을 많이 만들어내려면 양파를 썰어놓고 시간을 좀 줘야 한다는 겁니다. 한 20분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물 1리터에 대추 대여섯 개 썰고 나서 20분 지난 양파랑 껍질을 넣고 1시간 동안 푹 끓인다. 정말 쉽죠? 하루에 한 컵씩만 따뜻하게 드시면 추운 날 몸도 따뜻해지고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양파가 또 당뇨병 예방에도 좋다고 해요. 양파를 계속 볶거나 끓이면 나는 단맛이 프로필메르캅탄이라는 성분 때문이라는데요. 설탕보다 50배나 달다고 하는 이 성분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물질로 알려져 있고요. 또 양파에 들어있는 유화아릴 성분이 간 기능을 돕기도 하죠. 그야말로 천연 영양제라고 할 수 있는 양파를 꾸준히 챙겨 드시고 사랑하는 분들과 오랫동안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을 많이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5200만 국민의 건강 동반자 건강한 동행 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건강한 동행 TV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소중한 분들도 다 같이 보시라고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우리 주변에 있는 음식만 가지고도 우리 모두 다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